블루베리는 세계 십 대 푸드에 해당되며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여름에 수확하는 대표적인 과일로 수박을 들 수 있지만 블루베리도 대표적인 여름 과일에 속합니다. 무더운 날씨가 시작되는 시점에 블루베리 수확 준비를 해주어야 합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수확 시기와 수확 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블루베리 수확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모종을 심은 후 육에서 팔 년이 지나면 다 자란 성목이 되며 삼 년 차부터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삼 년생 나무를 구입하여 심고 바로 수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블루베리 품종에는 크게 조생종과 만생종이 있습니다. 조생종은 유월 초순부터 수확이 가능하며 만생종은 칠월 초순부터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과축에 붙어있는 부위까지 푸른색으로 변하고 오에서 칠 일 정도 지난 시점에 수확하는 것이 품질이 가장 좋은 블루베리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너무 일찍 수확하게 되면 품질이 떨어지며 열매가 크지 못하여 블루베리 향을 제대로 느낄 수 없습니다. 보통 한 그루 기준으로 오에서 육 일 간격으로 삼에서 사 주 정도 수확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블루베리 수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블루베리는 맑은 날 오전에 수확을 해야 합니다. 블루베리 수확 시 낮의 온도가 높을 때 수확하거나 비 오는 날에 수확하게 되면 블루베리가 물러지기 때문에 수확을 하면 안 됩니다. 블루베리는 수확 과일의 온도를 낮게 유지하기 위해 되도록이면 오전 열 시까지는 수확을 마쳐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는 수확 후 직사광선을 피해 주어야 합니다. 블루베리는 껍질 위에 하얀 과분이 많을수록 품질이 좋은 블루베리입니다. 따라서 블루베리 수확 시 블루베리 껍질 위에 남아있는 하얀 가루에 손 흔적이 남지 않도록 부드러운 장갑을 끼고 과실을 약간 비틀면서 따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 꼭지를 직접 잡아당기면 과실에 흠집이 생겨 품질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수확한 블루베리는 온도 상승과 압상 방지를 위해 얕고 넓은 바구니에 담아서 이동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수확 이후 시간이 지날수록 영양이 떨어지고 빨리 상하기 때문에 바로 냉장 냉동 보관을 해주어야 합니다. 블루베리 냉장 보관 시 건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지퍼백이나 밀폐용기에 보관하여 냉장 보관해 주어야 합니다. 되도록이면 야채실에 보관하는 것이 좋으며 길어도 일주일 이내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더욱 장기 보관을 위해서는 냉동 보관을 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영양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확 직후 냉동 보관을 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블루베리를 깨끗이 씻은 후에 키친타월 등을 이용하여 물기를 제대로 제거하고 지퍼백에 넣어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동 보관 기간은 길게는 일 년까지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블루베리를 건조해 먹는 방법도 오래 먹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 바구니에 겹치지 않게 일주일 정도 건조시키거나 식품 건조기를 이용하여 건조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건조된 블루베리는 공기를 빼고 지퍼팩에 담아 냉장 보관하시면 육 개월까지 보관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수확시기 및 수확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